2020년 4월 21일 LG이노텍에 대해서 한국투자증권 조철희 님의 보고서입니다. 운도 실력도 있다. 첫 번째 챕터, 목표 주가를 18만원으로 상향한다. 18만원은 20년 PBR 1.7배 수준입니다. 지난 3월 19일 보고서를 통해 목표 주가를 19만원에서 13만원으로 낮췄었다. 코로나19에 따른 시장 multiple 하락과 주요 고객사인 북미 A사 관련 불확실성을 고려해 목표 PBR 멀티플을 낮췄었다. 그러나 북미 A사는 우려와 달리 큰 차질 없이 신모델을 4월에 출시했고 중화권에서 나타난 예상보다 빠른 스마트폰 산업 회복을 근거로 적용 multiple을 3월 보고서 이전에 적용했던 피크 사이클 1.7배로 올렸다. 올해 집중적으로 카메라 모듈을 납품할 A사의 하반기 신모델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판단해도 일부 모델의 1개월, 2개월 지연 가능성이 있을 뿐 큰 차질이 나타날 가능성은 작다. LG이노텍의 2020년 하반기 매출액 영업이익 비중은 각각 64.1%, 75.4%이다. 두 번째 챕터, 중국 3월부터 업황 회복 시작, 하반기 5G 모멘텀은 A사가 누린다. 중국은 가장 빠르게 코로나19 영향권에 들어갔었다. 2월에는 공급 수요 이슈가 동시에 불거졌고 2월 중국 내수 핸드셋 출하량도 전년 동월 대비 56% 감소했다. 그러나 3월에는 감소폭이 23.3%로 빠르게 축소되며 코로나19 이후 빠른 업황 회복세가 감지되고 있다. 화웨이가 3월 말에 개최한 글로벌 컨퍼런스에서도 중국의 통신 3사는 연초에 계획했던 5G 투자 계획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 중국의 5G 스마트폰 출하량 증가 관련 모멘텀은 하반기로 순연될 전망인데 이 시기가 A사의 신모델 출시와 맞물려 수혜가 기대된다. 세 번째 챕터, 단기 이익 흐름도 좋아. 1분기 추정 매출액은 1조 8254억 원, 영업이익은 1,091억 원이다. 지난해 1분기 114억 원 영업 적자에서 큰 폭의 이익 증가다.
불확실했던 상반기 A사 중저가 신모델향 카메라 모듈이 차질 없이 출하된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A사의 새로운 태블릿 제품에도 처음으로 3D 센싱 TOF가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다. 2분기는 하반기 신모델을 준비하는 비수기여서 이익이 줄어들지만 중요한 것은 하반기다. 네 번째 챕터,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및 A사 출하량 전망. 우리는 2020년 스마트폰 출하량이 전년 대비 11.5% 줄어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분기별로 보면 1분기, 2분기에는 부진하고 3분기부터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시장 규모가 가장 큰 아시아 태평양 시장이 코로나19에서 가장 먼저 회복되는 중국을 중심으로 빠르게 업황이 개선될 것이기 때문이다. 애플과 삼성의 올해 출하량은 각각 7.9%, 8.3% 줄어들고 화웨이의 출하량은 25.3% 감소할 전망이다. 애플은 연간 출하량에서 하반기 집중도가 58.9%로 높아서 상대적으로 적게 줄어들 것이다. 하반기 집중도가 58.9%라는 건 2019년 기준입니다. 삼성도 중화권에서 매출액 비중이 작아 상대적으로 양호하며 또한 화웨이 부진에 따른 반사 수혜가 예상된다. 화웨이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구글 안드로이드 OS를 사용하지 못해 수출에 차질이 예상된다. 여기까지 LG이노텍에 대해서 한국투자증권 조철희님의 보고서였습니다.